해태!
아이들의 간식을 부탁해!
부탁해! 자, 여러분, 얼초의 마을 만들기 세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진짜 좋은 게, 솔직히 저도 언니도 아기를 키우고 있지만 얼초는 정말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이걸 만들면서 진짜 집중을 한다는 거, 그러면서 손을 움직이면서 소근육 발달을 한다는 거, 그리고 뭔가 자기가 만들었을 때 엄마 내가 집을 만들었어, 엄마 내가 공주랑 왕자를 만들었어, 그거를 가지고 놀고 먹을 수까지 있다는 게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집, 꽃, 장미, 울타리, 뭐 풀 등등의 이렇게 틀이 있기 때문에 이 틀 안에다가 아이들이 짜고 싶은 초코 튜브를 사용을 해서 여기 짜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저희가 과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음. 비스켓이 있죠.
비스켓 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딱 꽂아서 뽁 빼주시면 예쁘게 나옵니다.
음. 근데 아시죠? 생각보다 이게 여기에 써져 있는 거는 이 완성된 초코트레인이 이제 냉동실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얼려주세요 라고 막 이렇게 써놓긴 했거든요. 정말 빨리 얼어요.
어.
근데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장난감 같은 경우에도 한 번 사고 놀고 그냥 한 시간 만에 끝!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얼초 만들기는 일단 아이들이 만들어요.
아유. 어머 귀여워.